안녕하세요. 이제 마지막 5탄인데요. 아까 제대로 못 보여드려갖고 얘 한번 다시 보여드려요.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햇빛 때문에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일어나고요. 요쪽에 엄청 예쁜 애들이 있는데요. 제가 너무 멀어서 저쪽에서 찍을 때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지금도 제가 멀어가지고 팔을 있는 대로 뻗고 찍는데요. 너무 예쁘죠, 얘. 목대도 굵고. 얘 좀 보세요, 얘 색감. 아, 근데 얘가 진짜 예쁘다. 아, 여기 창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. 여기 식구가 아주 그냥 대가족이네요, 대가족. 아, 네, 얘 이름 알았었는데. 그 옆에도 가족 많고요. 얘 좀 보세요. 이쪽은 운동자 금도 있고요. 얘 이쁜 거 좀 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예쁘죠? 중간에 이 문이 있어갖고 제가 또 저쪽으로 가서 찍을게요. 네, 왔어요. 천우의 반경. 멀리서 잡아야 되겠다. 화분도, 아우, 얘도 예쁜 것 좀 보세요. 쟤도 예쁘고요. 요쪽에 요 아이.
아, 이 아이는 스윗 캔디인가요? 저희 집에 있는 애랑 똑같은 것 같은데. 그리고 얘 좀 보실래요? 웬 기린이 하나 서 있는데요. 얘 보세요. 제가 내려올게요. 보셨어요? 아니 도대체 얼만큼, 막 저기는 막 완전 까베기처럼 까졌어요. 어머. 아니 도대체 얼마나 키워야 저런 수형이 나오는지. 아, 진짜 감탄스럽네요. 그리고 여기 레티지아 이쁜 거 보세요. 여기도 있는데요. 요 앞에가 색깔이 더 잘 입었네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예쁘다. 완전 보라 핑크색이네. 요쪽도, 아, 요쪽 앞쪽으로가 햇빛이 많이 받는구나. 그쪽은 빨간데 이쪽은 좀 덜 빨간데, 그쵸? 아우, 저 백봉 멀어서 제가 팔 뻗어서. 네, 얼큰이 창도 있고요. 저기 저 하얀색 제가 은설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얻어다 키웠는데 저는 보냈답니다. 아, 잘 안 되더라고요. 이제 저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쪽 이제 끝인데요. 이렇게. 아, 우리 땡구를 자꾸 저기 해갖고 제가 차에다 잠깐 놔뒀더니 막 엄청 짙네요. 이거 보세요, 이거. 목대. 와, 예쁘다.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얘 이쁜 거 보세요. 얘 너운가요? 얘 색감이. 아, 진짜 환상이네요. 아, 쟤도 얘도 엄청 예쁜데.
와, 진짜 얘네들 목대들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서 5탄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애기가 자꾸 짖어갖고 신경 쓰여서 가야 되겠어요. <laughs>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